어, 저는 힘든 일에 닥쳤을 때 주로 회피를 많이 하는 성격인데, 뭔가 회피를 하면 지금 당장 그런 괴로운 느낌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일시적이라도 그런 느낌을 느껴보고 싶어서 회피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에 회피를 하면은 그, 그런 반복적으로 회피를 하면은 결국에는 언, 언젠가는 맞닥뜨려야 할 일인데, 회피를 하는 게 도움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계속 회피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용기를 낼 필요성을 좀 느끼는데, 세속에서도 어, 그런 힘든 일에 맞닥뜨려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운동선수라든지 씨이오라든지 힘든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악착같이 극복해서 성공하는 사람들, 제 생각에는 그 사람들이 그 자, 자아 실현이라든가 명예욕, 무욕 그런 다, 다양한 탐욕을 기반으로 그런 힘든 일을 그 맞닥뜨린다고 생각하는데, 불교를 공부하는 불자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어, 탐욕 성냄 없이 힘든 일을 회피하지 않고 맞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보통 그 이제 세속에서는 뭐 아무래도 성공의 동력이랄까요? 뭔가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그 어려움도 참아내고 또 그런 역경도 견뎌내면서 뭔가 성공하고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거는 이제, 어, 어찌 보면 세속에서는 이제 그런 욕망이, 어, 어떤 원하는 걸 성취하는 큰 동력이 되는데, 그러니까 불교에서 이제 수행자들이 그렇게 하게 되면 그거는 이제 끊임없이 그 욕망을 쫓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 욕망을 쫓아가다 보면 이제 그렇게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 또 성공했다 하더라도 그 성공하면서 받은 수많은 스트레스나 이런 것 때문에 또 나중에 그것 때문에 굉장히 또 큰 정신적인 괴로움을 겪기도 하고, 또 만약에 성공하지 못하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큰 좌절을 겪고 이런 것도 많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거는 뭐 나름대로 그래도 이제 세속에서 그런 역경을 딛고 성공한 사람들이 세속적으로 보면 의미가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것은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하는 부분이 계속 이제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이제 우리가 완전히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는 어렵다고 부처님께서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그런 이제 욕망을 동력으로 삼지 말고 오히려 지혜를 동력으로 삼아라. 그러니까 이해를 통해서 이제 그런 우리가 그 행동하고 마음을 쓰는 거에서 그것이 실제로 보면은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보면 그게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질문자가 이제 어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건 부딪혀서 해결해야 될 부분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걸 자꾸 도망가기만 하다 보면 사실은 그 순간적으로는 그 문제를 피해서, 피해서 편안해질지 몰라도 어차피 직면해야 될 문제가 하나도 해결된 건 없거든요. 예를 들면 인간관계 같은 걸 할 때 인간관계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사람들하고 어떻게 해야 그 인간관계를 좀 무난하게 또는 괴로움 없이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배워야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걸 매, 그런 걸 못하면은 계속 뭐 어디 숨어갖고 혼자만 살, 살아야 된단 말이죠. 나중에 되면. 근데 이게 부, 쉽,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그런 거에서 피하고 회피하는 거는 사실은 그 본질은 화거든요. 성냄이거든요. 이 그 부딪혔을 때 오는 그런 괴로움이나 정신적인 스트레스, 피곤함 이런 거를 견디지 못해서 도망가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그런 거를 직면하면서 화내지 않고 어차피 우리한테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다 조건 따라 변해 나가 일어나는 거지 그게 어떤 고정된 모습도 아니고 영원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걸 그런 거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이 상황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여기 몰입하지 않고 여기 과도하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서 그냥 그때 그때 잘 대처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 내가 이 상황을 화내지 않으면서 그 상황을 부딪혀 보, 부딪혀 보는, 거기서 이제 그러면서 거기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지혜를 개발하다 보면 그 지혜의 힘이 좀 강해지면서 그 어떤 상황에 부딪혀도 그거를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이런 힘이 생기고, 그러면은 사실 뭐 어떤 도망가거나 이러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상황을 해결하거나 이제 상황을 풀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이제 방향 전환을 좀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스님. 저, 저도 한 일주일 전쯤인가 굉장히 힘든 일을 겪었을 때 제가 전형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회피를 하고 그 도망을 갔는데 그 상황에서 정말 그냥 수행하듯이 호흡 바라보면서 그냥 장애일 뿐이구나, 조건 따라 일어난 현상이구나, 그렇게 바라보니까 굉장히 괴로웠던 느낌이 조금 어, 몸이 건조하게 느껴지고 그냥 평온하게 바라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평온하게 바라보니까 정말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지혜로운 그 대처 방식이 생각나고 그렇게 행동하게 되고 그렇게 행동하면서 아, 내가 이런 것을 못 내려놔서 내가 힘들었구나, 그런 것도 느끼게 되고 또 그렇게 순간순간 탐욕 성냄 없이 대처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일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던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경험을 하고 나니까 예전에 그렇게 힘든 일을 회피하고, 회피하고 싶고 괴로워하는 게 오히려 이러이러한 결과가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라고 확정지어 생각하는 그 미래를 내가 예상할 수 있다는 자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그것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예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이렇게 되고 당연히 이렇게 돼서 이 문제는 더 힘들어질 거다. 그래서 나는 이걸 도망가는 게 맞다. 회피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그 어떻게 보면 미래를 미리 예측하고 이렇다는 것도 이제 사실 우리에게 다가오는 미래는 되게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질문자가 생각하는 그 상황하고 또 상대가, 상대의 어떤 반응이 꼭 일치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나는 저 사람은 아예 안 될 사람이야 이렇게 판단하지만 그건 사실 자기의 오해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정확히 모르고 그냥 자기식으로 판단하는 거 많은데, 실제로 이렇게 부딪혀서 대화를 해보고 말을 해보다 보면 미처 서로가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서로가 이해가 생기고 그 문제가 풀어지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이런 두려움이나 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이제 화나 두려움 같은 게 작동하다 보면 그 자체를 부정하고, 그러니까 이거 해봐야 어차피 이래 될 거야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그러면서 아예 시도를 안 하고 도망가고 이제 속으로 막 화만 자꾸 이제 들끓게 되니까 그러면 문제 해결이 안 되겠죠. 근데 이 마음 자체도 어차피 이 마음을 너무 실체화하면 안 되거든요. 이 마음도 그냥 지금 조건에서 일어난 마음일 뿐이다. 이게 항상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그렇게 보면서 그냥 어, 이 마음에서 이제 일단은 화, 그 일어나는 그런 장애 화 같은 걸, 화를 좀 진정시킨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래 그 대응을 해보면, 마음을 이제 놓고 나서 이제 대응을 해보면, 그래서 그 이런 막 장애가 올라올 때 그 장애를 내려놓는 그 지혜가 아까 말했듯이, 아, 이것도 다 조건 발생이구나. 뭔가 실체가 있고 그런 거네. 이걸 실체화하면은 자꾸 이제 이럴 수밖에 없다고 예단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화를 내려놓은 다음에 대응을 하면 그땐 지혜가 작용하게, 지혜가 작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요. 우리가 화가 나, 화가 나면 마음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절대 지혜롭게 행동 못 하거든요. 화가 났을 때 뭔가 판단하고 행동하면 꼭 더 악화돼요, 문제가. 근데 이제 그거를 내려놓고 나서 행동하고, 행동하면, 판단하면 좀 더 지혜롭게 판단하게 되고, 그렇게 해보면 아까 질문자 이야기했듯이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흘러가는 거야. 오히려 더 잘 풀리고. 그런 경험이 통해서 이제 인간관계나 어떤 상황에 대처하는 지혜 것들이 좀 더 지혜로워질 수 있겠죠.
아, 네, 스님. 그러면은 앞으로 뭐- 뭔가 힘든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이 일- 일어나도 뭐 받아들이겠다 그런 수용하는 자세로 하면 되겠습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화를 내는 거를 멈춰야 돼요. 도망가고 회피하는 것도 일단 두려움이나 뭐 이래 불편함 이런 것도 다 일종의 화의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좀 내려놓고 그냥 그 상황에 이제 대처를 하다 하면, 그러니까 화를 내지 않, 아까 이제 이야기했듯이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게 조건 발생이라는 걸 보니까 좀 화가 가라앉았다 그랬잖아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대처를 하면은 일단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상황 파악이 잘 될 거 아니에요. 화가 나면 상황 파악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상황 파악을 잘 해서 그 대처를 하면은 이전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그거를 잘 해결을 해지기도 하고 더 좋은 뭔가 지혜로운 방안이 떠오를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마음에서 이제 좀 화를 내려놓고 편안해지는 게 첫 번째 프로세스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좀 그 피하지 말고 어? 직면해서 그거를 지혜롭게 한번 어, 부딪혀 보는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일단 마음에 이제 화가 놓아지면은 그 좀 더 지혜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스님.
그런 식으로 대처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지금 아까 경험했듯이 그 질문자가 이야기했듯이 내가 이제 그 상황에서 좀 마음을 놓고 하니까 질문자가 생각지 못한 좋은 생각이 뭔가 그 대처 방법이 떠오르고 그게 되게 원만하게 잘 풀리는 걸 경험했잖아요.
네, 스님.
그거를 잘 기억했다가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정말 바람직하구나. 만약에 계속 도망가고 피하기만 하면 문제가 계속 커지지, 억눌러 놓은 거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중에 되면 더 큰 문제로 발생하거든요. 결국은 이제 우리가 그 상황 상황에 화내지 않고 대처하는 그 노하우, 그게 지혜거든요. 화를 내지 않으면 지혜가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런 그 힘을 기르는 게 바람직한 거죠. 계속 회피하는 거는 뭐 회피 회피하다 보면 결국은 저, 저 산속에 혼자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어, 성내지 않고 그냥 무미건조하게 그 상황을 받아들이면은 왠지 그런 지혜로운 어, 대책이 안 떠오를 것 같고 아니, 좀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질문자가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해본 적이 좀 별로 없잖아요.
네, 네, 스님.
그러니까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건데, 음. 근데 우리가 화를 안 낸다, 화를 안 내고 화를 내거나 뭔가 집착을 하면은 마음 자체가 이렇게 균형이 깨지고 마음이 흐트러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좋은 뭔가 방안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회피한다는 건 계속 화를 낸 거거든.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화를 내면서 도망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화를 안 내고 그 상황을 직면하는 걸 해, 한 번이라도 해보니까 예상치 못한 좋은 아이, 좋은 지혜가 생겼잖아요. 대처법이.
네, 스님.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다 보면은 이제 이런 걸 몇 번만, 한 두 번, 세 번만 해보면 이제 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나한테 유리하고 더 지혜로운 게 뭔가 상황을 풀어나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 그런 한 번의 경험도 되게 중요하거든. 그게 되게 좋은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럼 앞으로 뭔가 힘든 일이 일어났을 때, 아, 그냥 이건 조건 따라 일어난 현상이구나. 그렇게 그 번뇌와 좀 떨어져서 바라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지금 조건 따라 일어난 이게 어떤 조건에서 일어난지 이해하게 되면 그걸 파악하게 되잖아요.
네, 스님.
왜 이런 일이, 그러니까 일어난 이 현상 자체만 보지 말고 이 일이 어떻, 지금 현재 어떤 조건에서 일어난지를 파, 어떤 상황에서 이런 일이 생긴지 알면 거기서 뭔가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상대가 잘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거를 이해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스님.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확실히 저번, 저번 엄청 힘든 일이 있었을 때 평온하게 바라보니까 과거에 상대, 상대방이 저한테 했던 말들을 다시 곱씹어 보면서 아, 내가 어떤 부분을 놓쳤는지 딱 보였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하고 그 대처를 하니까 굉장히 일이 잘 풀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 파악을 하는 거예요.
예.
그 화가 나 있으면 상황 파악이 안 되거든요. 왜 화가 주된 게 되지 이 주변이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화가 놓아지고 나면 이 주변이 이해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런 부분에서 내가 이런 거에서 뭐가 문제가 있다거나 또는 저 사람이 문제가 있다거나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이게 상황 파악이 되고 그게 조건에 대한 이해거든요. 그러면 지혜롭게 현 상황을 대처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저는 그냥 그 현상을 그냥 현상으로 봤기 때문에 지혜로운 생각이 일어났다고 생각했는데 그 조건을 정확히 이해했기 때문에 지혜로운 판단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두 가지 스텝이 있는 거예요. 첫째는 화를 좀 놓았으니까 마음이 좀 평온해졌을 거 아니에요.
네, 스님.
그러니까 상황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가 같이 돼야 지혜가 생기지 한쪽만 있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화가 좀 놓아지고 그, 그 장애가 없어져야 마음이 평온해지고 그 상황에서 이 어떤 조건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파악하게 되면 그 상황을 정확히 볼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이해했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스님.